넷째 날 이삭과 리브가.
이삭과 리브가. 우리가 지난 3시간에 걸쳐서는 어떤 여인에 대해서 배웠나요? 음란한 여인, 음란한 신부에 대해서 공부를 했는데 이제 나머지 2시간에는 정결한 여인, 정결한 신부에 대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정결한 여인 중에 한 예는 리브가입니다. 여러분이 다 아시겠지만 그 당시 풍습에 따라서 이제 아브라함이 아들 이삭을 위해서 이 아내를 구해야 되는데 아내를 구하러 어떻게 했나요? 그 당시에 자기가 살던 가나안 여인들과 결혼시키지 않아서 수천 킬로미터 떨어진 자기의 친족들 중에서 아내를 찾고자 했죠. 그래서 그 종을 보내죠. 믿을 만한 종. 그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다 아시겠지만 비록 그 당시에 완전하진 않지만 아브라함의 친척들은 참 하나님을 예배했고 가나안 사람들은 하나님을 거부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삭이 가나안 여인과 결혼하게 되면 이 아내의 부정적인 영향으로 인해서 그의 신앙생활이 하나님에 대한 이 사랑이 무너질 수 있었기 때문에 이 아버지로서 걱정이 돼서 이 자기 친척 중에서 이 하나님을 믿는 이 며느리를, 이삭을 위한 아내를 구하기 위해서 이런 자기의 믿는 종을 보내는 이야기입니다.
창세기 24장 1절에서 4절. 아브라함이 나이가 많아 늙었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범사에 복을 주셨더라. 아브라함이 자기 집 모든 소유를 맡은 늙은 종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내 허벅지 밑에 네 손을 넣으라. 내가 너에게 하늘의 하나님 땅의 하나님이신 여호와를 가리켜 맹세하게 하노니 너는 내가 거주하는 이 지방 가나안 족속의 딸 중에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지 말고 내 고향 내 족속에게로 가서 내 아들 이삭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라.
네, 이 이야기는 우리가 이제 예언 연구에서 이제 여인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있는데 마치 이 교회가 세상의 나라들과 결혼했을 때 역사와도 동일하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 교회가 이 연합을 통해서 점점 점점 하나님으로부터 참된 신앙에서부터 멀어지게 되어가고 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기에서 주목할 한 가지는 바로 이것입니다. 리브가에게 결혼할 의지가 있는지를 묻는 장면이 나오죠. 그 당시에 관습상 여자에게는 그 선택권이 없었겠지만 이 여자의 의사를 묻는 점은 굉장히 특별한 것입니다. 그때 리브가가 뭐라고 대답하나요?
창세기 24장 57절에서 67절. 그들이 이르되 우리가 소녀를 불러 그에게 물으리라 하고 리브가를 불러 그에게 이르되 네가 이 사람과 함께 가려느냐. 그가 대답하되 가겠나이다.
네, 여기 보면 참 놀라운 이야기죠. 리브가에게 내가 이 사람과 함께 가겠느냐 그랬더니 리브가가 어떻게? I will go, 내가 가겠다고 얘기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리브가는 누구를 상징한다고요? 하나님의 신실한 신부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신실한 신부가 되는 우리들은 어떤 선택을 한다는 것이에요? 자발적인 선택을 한다는 것이에요. 누가 강요하거나 누가 어떻게 마지못해 사는 것이 아닌 자발적인 선택을 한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도 어떻게 I will go, 제가 가겠습니다라는 분명한 대답으로 예수님의 사랑을 어떻게 accept해야 된다는 거지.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자유의지를 주셨잖아요. 그때 하나님의 신부가 되기 위해서 I will go, 마치 아브라함이 갈 바를 알지 못해서 믿음으로 나왔던 것처럼 또 우리가 이 신앙을 받아들임으로 인해서 우리에게 어떤 위험이 있을지 어떤 일이 생길지 알지 못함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한다는 것인가요? I will go, 가겠습니다 하는 분명한 우리의 선택이 필요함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이삭의 결혼 결과. 이삭은 그를 통하여 세계가 축복받게 될 약속의 후사로 택함을 받는 큰 영광을 하나님께 받았다. 그러나 그가 40세 되었을 때 자기를 위하여 아내를 택하는 일을 경험 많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종에게 명하는 아버지의 판단에 순응하였다. 그 결혼의 결과는 성경에서 가정적 행복의 부드럽고 아름다운 묘사로 표현되어 있다. 이삭이 리브가를 인도하여 모친 사라의 장막으로 들이고 그를 취하여 아내를 삼고 사랑하였으니 이삭이 모친 상사 후에 위로를 얻었더라. 아브라함의 선택은 악한 감화력에 물들지 않도록 주의해야 하는 영적인 문제의 중요성을 말한다. 이것은 마지막 때에도 매우 중요한 문제이다. 쌍방의 연합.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자와 아무도 위험 없이 결합할 수 없다. 두 사람이 의합지 못하고야 어찌 동행하겠는가. 결혼 관계의 행복과 번영은 쌍방의 연합에 의존한다. 그러나 신자와 불신자 사이에는 취미와 경향과 목적에 있어서 근본적인 차이가 있다. 그들은 일치될 수 없는 두 주인을 섬기고 있다. 그의 원칙이 아무리 순결하고 올바를지라도 믿지 않는 반려자의 영향은 하나님으로부터 떠나게 하는 경향을 지닐 것이다.
영적인 가치를 위해서 먼 길을 찾는 수고도 마다하지 않는 아브라함의 믿음과 지혜를 본받기 원합니다. 주님 뜻을 따라가는 길이 멀고 힘들 때도 포기하거나 타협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을 우선으로 삼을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